예, 영적 세계의 애플, 테슬라가 되는 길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서 2장은 명단과 숫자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읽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이 내용을 이렇게 주석을 써놓은 거 보니까 하나님은 문과가 아니라 이과 하나님이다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예, 이게 문과생이면 절대 이렇게 안 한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전공을 했으면 이과를 했을 것이다. 자, 재미있게 봤습니다. 예, 이과 하나님이라고. 또 그런 소리는 또 처음 들어봤네요. 예. 명단에도 메시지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일 중요한 거 이렇게 차례대로 살필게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개척자를 부르신다는 거예요. 개척자 또는 개척 정신을 가진 사람. 그러니까 프론티어 스피릿, 개척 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부르신다. 1절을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놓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으로 돌아간 자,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뭐 70년 만에 돌아온 거죠. 원래 70년이 됐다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이런 거죠. 지금 2020년이니까 70년 전이면 1950년 아니에요. 한국전쟁 70년 됐죠. 그 6.25 70년 됐잖아요. 그러니까 6.25 때 그러면 우리 할아버지, 돌아가신 할아버지 그 뭐 얘기 듣고 우리 어머니 얘기 듣고 한다는데 그때 이민을 갔어요. 그 후손이 이제 지금 돌아오는 거예요. 2020년에. 그게 70년이거든요. 그렇다 그러면은 당 세대 아니죠. 아마 다음 세대도 아니고 손자쯤 될 거예요. 그죠? 손자 세대쯤 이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것, 이거는 고향으로 돌아가는 겁니까? 아니면 외국으로 이민을 가는 겁니까? 외국으로 이민을 가는 건 느낌이죠. 70년 전에 미국으로 이민 갔던 사람이 다시 한국으로 뭐 단체로 이렇게 온다 그러면 그게 이민을 가는 거지 그게 돌아온다라는 느낌이 들겠어요? 이미 거기서 뿌리를 내리고 안주하고 뭐 번성했던 사람도 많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고레스가 집에 가 그런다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갈 사람이 그리 많지 않았잖아요. 100만 명 정도가 끌려갔다 그러는데 전체 1, 2, 3차 통해서 5만 명 돌아왔어요. 5만 명. 1차가 제일 많이 돌아왔는데 한 4만 명 정도? 오늘 나오는 내용이. 그러니까 얼마 많이 돌아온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5% 돌아왔어요. 근데 그 5%가 역사의 주인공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사실은 바벨론 그 지역은 페르시아지만 거기 굉장히 잘 살던 동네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뉴욕이죠. 근데 돌아오는 예루살렘에는 황폐화돼 가지고 살 수도 없는 곳이었어요. 폐허, 완전히 폐허 같은 곳. 그런 곳에 문명권에 있던 사람이 온다라는 게 쉬운 게 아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속 붙들고 돌아왔다. 이게 대단한 거죠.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유다 지파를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프론티어 정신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뭐든지 개척하라 그러면 개척하잖아요. 대표적인 게 누구였어요? 갈렙. 헤브론 산지를 향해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게 지금 뭐 성경에 나오니까 뭐 누구나 할 것 같이 보이지만 눈앞에 보이는 평탄한 길 놔두고 그런 데를 간다라는 거 쉬운 거 아니라는 것입니다. 근데 도전하잖아요. 프론티어 정신으로.
그래서 이 성경에서 나오는 이 프론티어 정신, 여기서 뭐 뿌리를 내린 게 되게 많이 있죠. 그게 이제 미국 사람들이 청교도들이니까 성경에서 다 뽑은 거예요. 그래서 동부 쪽에 안주할 만 하잖아요. 좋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서부터 뭘 배웠느냐 하면 우린 유다 지파다. 그죠? 맨 앞에 서야 된다. 그래서 서부로 서부로. 그 서부 개척이라는 게 그게 프론티어잖아요. 그죠? 프론티어. 계속 경계선을 향해서 나아가자. 그런 거였고 서부 개척이 다 끝났습니다. 끝나고 나니까 이제 뭐 우리가 아는 LA까지 다 왔잖아요. 태평양을 맞았잖아요. 더 갈 데가 없잖아요. 그럴 때 존 F 케네디가 뭐 제가 태어날 때쯤 나왔던 대통령이죠. 그때 했던 얘기가 뭐예요? New Frontier. 우주 개발하자고. 인류를 위해서 우주 개발하자고. 그래서 아폴로 계획 세워가지고 비행기 날아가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그게 New Frontier고. 그 다음에 또 새로운 프론티어가 뭐겠어요? 그게 한동안 벤처 기업 열풍들. 남들이 안 하던데 새롭게 도전해야 된다. 그래서 항상 역사를 이끌어갔던 사람들 보면 성경에서 나온 이 정신이에요. 프론티어 정신. 모든 사람 95%가 안주하고 있을 때 우리 앞으로 나가자, 앞으로 나가자 그런 거죠. 여러분들 뭐 증권에 대해서 별 관심이 없겠지만 2020년 지금 상황에서요 가장 특이한 증권이 하나 있습니다. 테슬라예요. 전기자동차 회사 테슬라. 사실 이게 실체가 없거든요. 지금 테슬라 자동차 타고 다니는 사람 몇 명이나 돼요? 우리 한국엔 거의 없고 외국에도 그리 많지 않거든요. 근데 테슬라의 시가총액이 얼마가 되느냐 하면 제가 이게 적어왔어요. US 달러로 계산하면은 GM이 500억 달러 정도 된다면, 그죠? 그 다음에 포드가 3천억, 비율이에요, 비율. 현대가 한 250억, 그 다음에 기아가 150억 정도 대충이에요. 그런데 테슬라 시가총액이 1,470억 달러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합쳐놓으면은 지금 GM이라는 큰 회사, 포드라는 회사, 현대, 기아 이 네 회사를 다 합쳐봐야 1,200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세계적으로 테슬라라는 전기 자동차 회사를 어떻게 보는 거예요? GM 합치고 포드 합치고 현대 합치고 기아 합치고 다 합친 거보다 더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많은 사람이 웃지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거 100분의 1도 안 됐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게 왜 이렇게 됐지? 뭘 믿는 거죠? 이제 미래는 다 전기 자동차로 바뀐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이쪽으로 다 간다는 거예요. 이쪽으로. 지금 같아서는 우리가 뭐 자동차 회사 뭐 대단해 보이지만 지금도 여러분 좋은 차 살라고 막 그러잖아. 그 나중에 골동품 된다는 거예요. 읽는 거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뭐 그 노키아 뭐 이런 거 좋아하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때도 많은 사람이 그랬어요. 뭐 10불 10불도 안 됐거든, 애플 가치가. 그런데 그거 지금 몇백 배 올랐잖아요. 그죠? 이게 왜 그렇게 됐죠? 애플이 표준이 돼버린다고. 또 그렇게 믿는 거죠. 그 실제로 이렇게 가버리잖아요. 아마존 마찬가지고 구글도 그렇게 된 거고. 구글 뭐 조그만 우리 뭐 네이버 같은 건지 알았는데 이게 커져버리잖아요. 그죠? 이게 새롭게 되는 거죠. 이게 다 뭐예요? 프론티어 정신이라고요. 그러니까 프론티어가 이게 모든 걸 다 장악한다는 거예요. 거의 95%, 뭐 나중에 100%죠. 이 정신. 이 성경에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들이 5%밖에 오지 않았지만 나머지 95%는 동화돼 가지고 지금 어디 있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5%가 역사의 주역이 되고 결국은 이들이 돌아와 가지고 세운 회당 제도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요, 나중에 신약을 준비하는 하나님의 도구들이 된 거죠. 남아있던 사람들 또 뭐 바벨론 남아있던 사람들, 끌려가지 않은 사람들, 이게 주역 아니에요. 이 5% 한 5만 명이 그 인류 역사를 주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 사용하시잖아요. 누구죠? 안주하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걸 꼭 붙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누가 있냐? 지도자들이 뛰었다라는 거예요. 2절에 보면 11명 지도자가 나오거든요. 근데 똑같은 명단이 이게 에스라서하고 느헤미야서가 한 권 책이라 그랬죠. 7장 7절, 느헤미야 7장 7절에 보면은 이름이 약간 발음을 다르게 하지만 똑같이 나오는데 나하만이라는 사람 하나가 더 들어가. 12명. 많은 사람들이 12명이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12지파를 상징하는 거니까. 12지파의 대표라고 생각하니까. 2절 한번 읽어보세요. 여기 11명이에요. 2절 읽겠습니다. 시작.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 르엘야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왜와 르훔과 바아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이게 지도자라는 거예요. 근데 느헤미야 7장 7절 보면 여기에 나하만이라는 사람이 하나 더 들어가 있어요. 12명. 아마 12명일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개척 정신을 가지고 헌신했던 지도자들과 그 백성들이 돌아오게 되었다. 1차 때는 4만 명, 다 합쳐서는 한 5만 명 정도가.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이런 남은 자들, 이런 개척자의 자리에 설 수 있는 유다지파 같은 그런 정신을 가지고 있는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메시지예요. 두 번째 메시지는 뭐냐 하면 이렇게 헌신한 사람들이 이제 면면을 보자는 거예요. 그러면 생각보다 한 가지 칼라가 아니고 다양한 그룹을 가지고 헌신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기를 잡으려고 그럴 때 이렇게 잡는 방법이 여러 가지죠. 이렇게 낚시로도 잡아라. 그리고 또 뭘 하죠? 이렇게 통발로도 놔두고 있잖아요. 이렇게 함정같이 통발로도 잡아라. 또 뭐가 있나요? 뭐 이렇게 그물로도 잡아라. 아니면 좀 대형이라 그러면 뭐 배 두 개가 쌍끌이로 긁어버려라. 뭐 이런 거 그죠. 그러니까 고기 잡는 방법이 뭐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헌신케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교회가 이렇게 일사불란해가지고 한 가지 방법을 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구원받는 사람도 있고 저렇게 구원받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다양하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이제 4만 한 1,000명 정도가 돌아왔는데 1차 때 이 4만 명이라 합시다. 4만 명이 돌아왔는데 돌아온 그룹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첫 번째 그룹은 뭐냐면 가족 단위로 왔다는 거예요. 가족 단위로. 그게 3절부터 20절까지예요. 여러 가족들, 누구 자손 누구 자손 해서 가족 단위로 온 사람들 명단을 쭉 설명하고 있습니다. 뭐 2절부터 3절까지만 제가 샘플로 한번 읽어보면은 바로스 자손이 뭐 몇 명이고 스바댜 자손이 또 몇 명이고 아라 자손이 몇 명이고 이렇게 쭉 나가죠. 이런 식으로 20절까지 가족 단위로 왔다라고 하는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민 갔다가 돌아올 때도 어떻게 돌아오겠어요? 가족 단위로 돌아오는 게 제일 많겠죠. 그래서 어느 어느 가족들, 어느 어느 가문들, 얘가 지도자가 결단을 내려서 돌아오게 되었다. 그래서 가족 헌신이 되게 중요한 거죠. 우리도 가족끼리 헌신하는 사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지난번 우리 진 개편을 하고 난 다음에 리더 모임 때 해보니까 이영진 장로님 가정이, 그 가정이 식구가 5명인 것 같은데 간사가 3명이 나왔더라고요. 이영진 장로님, 그 다음에 이은혜 간사 딸이죠. 그 다음에 제대하자마자 이제 온 아들 이상훈, 그 다음에 이하영도 간사인가? 하여튼 뭐 율동 맨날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여기도 뭐 하여튼 일꾼은 일꾼이죠. 뭐 얼쩡대고 있어요. 아니야, 새가족도 간사인 것 같네. 여기도 간사. 그러니까 엄마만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 김원미 권사님만. 물론 집에서 돈 벌고 있겠죠. 뭐 그런, 하여튼 그래요. 그러니까 온 가족이 다 하고 뭐 그 처제라 그래야 되나 장로님한테는 그 이모라 그래야 되나 김현정 집사님도 같이 뛰고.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서 이게 좀 확대가 된다 그러면 이제 아시겠죠. 어떤 가족이 다 간다 이런 거죠. 그런 가족이 우리 교회에 꽤 많아요. 뭐 샘플 하나만 든 거지만 이게 가족 단위로 왔다. 그래서 여러분들 신앙생활을 할 때 선교를 가거나 헌신할 때 이 가족 단위로 헌신한 집안은 가족 단위로 하나님께서 기록해 주신다는 거예요. 어떤 어떤 가문이 정말 기독교 명문 가정이 되더라. 하나님 앞에서 이런 기록이 있는 주의 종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가족끼리 가면 참 좋겠는데 가족은 아니고 그러면 이제 돌아오려는 사람인데 어떻게 되냐. 지역 단위로. 그냥 지역 단위로 너는 어디 출신이야? 나는 김포 출신이야. 뭐 김포에 살고 있어. 뭐 이런 거 있었죠. 상수동에, 합정동에 뭐 이런 식으로 옛날에 살던 동네 중심으로 우리는 이게 뼈대 없는 문화 가문이기 때문에 집안으로는 안 돼. 그렇지만 동네로는 돼. 우리 동네 사람끼리 모이자. 그래서 동네 사람끼리 모여서 또 온 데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게 21절부터 35절. 이거는 동네 이름이에요. 21절 보면 베들레헴 사람이 몇 명이고, 그다음에 느도바 사람이 또 몇 명이고, 아나돗 사람, 이게 다 지명이거든요. 그러니까 동네 위주로 또 돌아온 사람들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막 예를 들어서 우리 제주 선교를 한다 그럴 때 어떻게 다 갈 수 있어요? 가족 단위로 우리 가족은 다 갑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 또는 진 때문에 뭐 진에 속해가지고 나는 무슨 진 때문에 갑니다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 또 이것도 안 되는 사람 또 잘 참여 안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럴 때 동기, 내 친구 따라서 내 친구가 가자 그래서 갑니다. 이것도 가능한 거고, 아니면 사역 뭐 이것저것 다 하는데 뭐 악기를 잘 다룬다 그래서 악기를 다루는 사람의 또 친구, 원래 또 악기 다루는 사람이 또 악기 다루는 친구를 사귀잖아요. 그래서 오던지. 그래서 다 분석해 놓고 보면은 이게 다양한 모습으로 오게 됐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족 단위로, 두 번째는 지역 단위로, 장소 단위로 이렇게 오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교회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헌신하는 백성들이 이렇게 헌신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그룹은 또 뭘 얘기를 하면 이제 그 예배를 섬기는 사람들인데 제사장, 레위인 이런 사람들. 역시 제사장이 다르죠. 제사장이 한 4,000명 이상 왔어요.
그러니까 10분의 1이 제사장이에요. 뭔가 다르죠. 역시 제사장은 그래도 다르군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 역대기 뭐 다 잊어버렸겠지만 잊어버리라고 한 거야. 그래야 다음에 할 때 또 신기하게 또 하니까. 역대기 보면요, 그 제사장 그룹이 몇 가문이 있었지만 24가문이 있었어요. 24가문이. 그래서 한 가문이 기억나시나요? 1년에 2주만 섬겼다고. 그건 기억나세요? 그것도 기억이 안 나요? 금붕어예요? 예, 그것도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1년이 12달인데 24가문이 2주씩만 감당하면 된다고. 2주씩만. 그래서 24가문이 있었다고요. 그거가 이제 기억나시든지 하여튼 넘어갑시다. 24가문이 있는데 돌아온 건 딱 4가문이에요. 그러니까 제사장 가문에 4가문이 돌아왔는데도 불구하고 4,000명이나 됐다고. 그러니까 이게 믿을만하죠. 이 제사장 가문을 한번 읽어봅시다. 저도 목사니까 이 가문 한번 읽어봐요. 36절부터 39절 시작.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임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스훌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17명이었더라. 그러니까 4만 명 돌아왔는데 이거 합쳐놓으면 한 4,000명 좀 넘거든요. 10분의 1 정도, 네 가문. 그죠? 그 예수아 옛날에 그 마지막 제사장이었잖아요. 그 집안에 여다야 자손, 임멜 자손, 바스훌 자손, 하림 자손, 이렇게 네 가문만 돌아왔어요. 나머지 20개는 어디 갔죠? 뭐 어디 가긴 어디가 없어져 버렸지. 한심한 거죠. 당시에 우리가 얼마나 당당한 가문이었냐, 이게 뭐 중요해요. 돌아온 가문만 기록이 남는데 남은 자잖아요. 돌아온 가문만, 남아있는 것만 하나님께서 그걸 인정해 주는 거지. 뭐 왕년에 뭐 이런 거 백날 해봐야 소용없죠. 그러니까 되게 중요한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 그 제사장들은 많이 왔는데 그 밑에 교회를 섬기고 예배를 섬기는 사람들이 몇 명 안 왔어요. 제일 가슴 아픈 게 레위인이 더 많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레위인이 40절 보니까 불쌍해. 레위 사람은 호다위야의 자손 곧 예수아와 갓미엘 자손이 몇 명이요? 74명. 그 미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제사장은 4,000명 정도 왔는데 원래 레위인이 더 많아야 되잖아요. 근데 74명. 그러니까 일꾼이 무지 부족했겠죠. 그 다음에 41절 노래하는 자들 성가대인데 아삽 자손이 했는데 128명. 그러니까 이 안 맞는 거예요, 균형이. 그러니까 여기는 헌신하지 않아요. 문지기 자손과 뭐 이런 사람들이 다 합쳐야 139명. 이거 다 합치면 341명이에요. 제가 미리 더해왔어요. 그러니까 예배를 섬기는 사람들이 원래 제사장보다 더 많아야 되는데 이 밸런스가 다 깨져버렸다. 그러니까 돌아온 사람들은 개척교회죠. 균형이 안 맞아요.
그 다윗 시대, 솔로몬 시대 그 영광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균형이 안 맞아요. 그래서 느헤미야서에 가면은 이제 레위인 찾아 헤매는 것들이 많아요. 아무나 할 수 없거든요. 레위인 찾아 헤매고 레위인들 좀 모아라 와라 하고 하는 것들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부흥이 확 일어났을 때 또 다 채워져요. 그러니까 이런 부족함들을 채우는 과정이 또 성장의 과정이라는 거죠. 여기 또 인상적인 게 뭐냐면은 이렇게 정통 유대인들은 잘 안 왔는데 제사장들만 헌신했고 나머지는 잘 안 왔다 해요. 그게 맞는 얘기예요. 그런데 섬기는 자들, 종으로 섬기는 느디님 사람들, 느디님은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여호수아 때 그 기브온 사람들, 그래서 종노릇 됐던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이 성전을 섬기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엄청 많이 와요. 그러니까 이게 참 감동적인 것 같아요. 43절 보십시오. 느디님 사람들은 시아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뭐 답바의 자손과 해서 쭉 나와요, 명단이. 그리고 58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더라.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왔다고요. 섬기는 일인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걸 귀하게 여기신 거죠. 그 느디님이라는 그 뜻을 몰라가지고 그 자리에 음역한 거예요. 히브리 말 그대로 써놓은 거예요. 느디님 뜻은 뭐냐 하면 바쳐진 자들, 뭐 주어진 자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호수아 9장에 나오는 그 멀리서 온 것 같이 속여가지고 그 이스라엘의 일부가 됐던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을 나중에 느디님이라고 불렀다고. 그래서 여호수아 9장 27절 보니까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그러니까 물 짓고 나무 패고 하는, 그러니까 성전을 섬기는 사람들, 교회를 섬기는 사람들, 노동으로. 근데 이 사람들이 진짜 충성을 했어요. 안 와도 되잖아요. 와도 뭐예요? 계속 섬기는 일이 이거 하는 거예요. 청소하는 거예요. 근데 이걸 귀하게 여겼다고요. 그래서 이 돌아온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인정하는 사람들이 느디님 사람들이에요. 이런 충성이 다 있나. 그래서 이런 사람들에 대한 얘기들이 너무너무 충성스러워서 시편 84편 같은 데 보면은 뭐 백범일지에도 나오죠. 10절에 나는 악인의 장막에서 사는 것보다 하나님 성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이게 느디님 사람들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문지기로 있는 게 좋사오니. 그러니까 이게 섬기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그런 걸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또 하나 이 두 번째 파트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 프론티어 정신이고, 두 번째는 다양한 그룹들이 자기가 헌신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유를 가지고 헌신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한 가지 가지고 일사불란한 것이 아니고 다양한 동기로 주님 앞에 충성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살핀다고 세 번째 원리는 은사대로 섬기는 원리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은사대로 섬기게 만드셨다. 마지막 70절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 몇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라. 이게 마지막 요약이에요.
각자 은사에 따라서 다양한 자리에서 다양하게 충성했다. 그런 거죠. 특별히 근데 노래하는 자가 이게 문제였던 것 같아요. 이 예배가 있을 때마다 노래하는 성가대가 되게 중요했는데 노래하는 사람이 부족했어요. 41절 보니까 노래하는 자들은 그 집안이 아삽 자손인데 128명이었더라. 이거 가지고 계속 돌라 그러면 잠도 못 자요. 그러니까 부족했다 이거죠. 근데 노래는 아무나 하는 거 아니죠. 그 집안의 내력이 있잖아요. 잘하는 사람이 또 잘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노래 못하는 거 너무 억울해하지 마십시오. 아버지나 어머니가 노래를 못했기 때문에 여러분 못하는 거예요. 되게 이게 노래 잘하는 집안을 보면은 별 노력 없어도 그냥 잘해요. 아삽 노래 엄청 잘했다고. 아삽. 근데 이 가문이 왔고 나머지 잘하는 데는 다 어디 갔을까? 그죠? 헤겔 뭐 이런 사람 다 어디 갔을까? 헤게라든지 뭐 이렇게 옛날에 성가대 지휘자들이 있었잖아요. 3대 지휘자들 다 사라져 버렸어요. 그래도 아삽 하나 남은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나중에 축복해 주시고 세워주시는 부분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은사대로 섬긴다는 게 중요한 건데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할 수 있으면 이렇게 부르면 거기 뛰어야 되겠지만 그래도 장기적으로는 자기 은사에 맞춰서 섬기는 게 되게 중요한 것입니다. 제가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생이 되고 난 다음에 저는 이제 순종을 잘했어요. 그래서 우리 전도사님이 저한테 뭐 섬기라 그러더라고요. 제일 먼저 섬기라는 데가 이제 성가대였습니다. 성가대. 성가대를 섬기라 그러는데 저는 노래를 잘 못해요. 예, 잘 못해서 뭐 악보도 잘 못 보고 그래도 하래요. 넌 등치도 크고 하니까 뭐 이렇게 자리를 많이 차지해 좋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아, 그 말씀이 뭐 꼼짝을 못하게 만들더라고요. 사무엘상의 말씀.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래서 했다고요. 했는데 제 자리가 어디였냐면 베이스하고 테너 경계에 딱 놓였어요. 미치는 거예요. 그죠? 이 소리도 들리고 저 소리도 들리고 나는 왜 이렇게 귀가 밝은지 소프라노 알토까지 들리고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뭐 한참 부르다 보면은 내가 알토를 부르고 있고 또 한참 부르다 보면 제가 테너였거든요. 테너였는데 뭐 테너도 아니에요. 맨날 친구가 베이스에 많아가지고 베이스 따라가고. 그래서 이것도 할 게 못 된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그 교회 간단한 성가대 같이 보이지만 그 교회 제 후배가 누구냐, 김동규예요. 요즘에 뭐 세계적인 뭐 가수라 그러나 성악가라 그러나 김동규 내 밑에서 배웠는데 걔가 나한테. 그죠? 근데 거기서 동규가 노래를 되게 잘했거든요. 그때도 뭐 솔로 걔가 하고 거기서 지금도 활동하는 성악가가 한 5명쯤 나와요. 지금도 이렇게 명단 찾아보면 있어. 지금도. 옛날에는 이제 한심해 보였던 애들이 굉장히 잘하는 애들이 돼 있더라고요. 거기서 저 같은 사람이 노래를 부르라니 되겠냐고요. 안 되죠. 그때 성가대 최진실도 있었어요. 아세요? 우리 동네가 그런 동네였어요.
하여튼 뭐 사람이 걔도 노래 못했는데 걔는 이제 얼굴로 한번 하겠지 뭐 이런 거였는데 하여튼 그런 장소였다고요. 그러니까 저는 아무래도 안 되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도저히 안 되겠다. 내가 김동규하고 경쟁해서 되겠습니까 노래가. 그래서 제가 교사 쪽으로 가겠다고 했죠. 교사 처음에 중등부 했어요. 첫 번째 때 중등부. 68년생인데 지금도 기억나요. 원숭이 띠들. 68년생. 제 1차 제자들인데 5명 주더라고. 6개월 만에 50명 됐습니다. 나중에 그 68년생들이 제 사역에 굉장히 큰 힘이 됐어요. 왜냐하면 거기가 엄청 부흥했거든. 교사인데 5명 맡아서 6개월 만에 50명이 됐어요. 50명이. 뭐 엄청 부흥했죠. 그 다음에 세보지 않아서 모르겠는데 뭐 잘 된 것 같아요. 제가 장기적으로 볼 때 교사하면서 제가 키웠던 애들 중에 목사가 30명쯤 나왔어요. 오히려 목사하기 전에가 더 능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죠? 진짜 엄청났어요 그때. 그때 내가 느꼈던 게 뭐냐면, 야 그렇지, 나는 교사가 맞아. 은사가 교사예요, 교사. 그렇게 좋아하더라고요. 이렇게 들으려고 그러고. 제가 교사해서 교사가 잘 됐기 때문에 제가 목회를 했던 것 같아요. 이게 신학교 가려는 것도 뭔가 이렇게 해보니까 되니까 가는 거지. 근데 그 경험이 없었으면 그 용기가 안 났을지도 모르겠어요. 교사 할 때 아, 이게 가르치는 은사, 이게 설교하거나 이렇게 가르치는 게 참 잘 들리는구나, 뭐 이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어요. 거기 가서 하니까 열매가 풍성해지잖아요. 근데 제가 우리 전사님 말씀과 같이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죽어라 성가대 했다 그러면 저 아마 정신병으로 돌아갔을 거예요. 그죠? 왜 그래요? 돼지 타는 노래 계속 헷갈리고 환청이 들릴 거 아니에요. 그죠? 베이스 테너 막 돌리고 막 지휘자 선생님 여자 선생님 맨날 욕하는 소리 미치라 그랬을 거예요. 그죠? 내가 죽여 주시옵소서 뭐 그죠? 생일을 저주하고 막 그랬을 거라고. 근데 그 자기 은사의 원리대로 가니까 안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려울 때는 뭐든지 해야 돼요. 근데 어느 정도 되다 보면 하나님께 되게 은사를 주신 게 있어요. 좋아하는 거, 잘하는 거, 옳은 거. 그죠? 또 하나 더 반응이 좋은 거. 뭐 이런 것들이 원칙이 있거든, 은사의 원리들. 그래서 각자 이렇게 찾아가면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거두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돌아온 사람들 5만 명 남짓 돌아왔는데 나름대로 은사의 원리대로 배치를 잘했어요. 그러니까 강력해지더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이런 원리를 가지고 잘 섬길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찬양하겠습니다. 지으신 이가 하나님이고 부르신 이도 하나님이고 보내신 이도 하나님이죠. 예, 그래서 갈 길 다 갈 때까지 우리가 충성할 수 있고 마지막 호흡이 있을 때까지 헌신할 수 있습니다. 이게 부르심이에요. 우리도 프론티어 정신을 가지고 이렇게 충성하는 종 되게 해달라고. 은혜 바다에 충성합니다. 은혜가 넘치는 교회, 충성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찬양하겠습니다.